아니, 이렇게 한국인을 좋아하는 일본 여행지가 있다고요? 안녕하세요. 도시보다 소도시를 좋아하는 여행중독 커플 주재커플입니다. 오늘의 여행지는 도쿄에서 두 시간 거리에 위치한 소도시 이바라키입니다. 이번 이바라키 여행은 일주일 기준 항공권 포함 총 팔십만 원대로 다녀온 가성비 여행지로 오늘은 바로 마지막 일정인 칠 일차 일정입니다. 다른 이바라키 여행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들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주일 여행 중 육 일을 있었던 코트 호텔 미토입니다. 마지막 날은 귀국 전까지 미토역 근처에서 돌아볼 예정인데요. 미토역 근처에서 발견한 로스터리 카페에 왔어요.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이용하는 손님들도 정말 많았고 모든 직원분들도 친절, 커피도 정말 맛이 괜찮아서 너무 추천드리는 곳이에요. 일 층에 짐 보관 후 이 층에 위치한 매장에서 편하게 쉴 수 있었는데 view도 좋아서 미토역 근처 로스터리로 추천드립니다. 점심은 미토역에 위치한 돈가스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시간에 무조건 웨이팅이 있었던 곳으로 현장 웨이팅 후 입장했어요. 수제 돈가스라서 주문 즉시 바로 깨끗한 기름에 튀겨서 주시는데 이렇게 갓 튀겨진 돈가스를 정갈하게 썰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답니다.
じゃあキャベツ用の人参ドレッシングとテンペの方をさせていただ
남는 건 사진? 같이 제공되는 당근 소스를 샐러드 위에 뿌려주고 갓 튀겨진 돈가스와 고기질도 정말 부드러워서 여기 정말 괜찮았어요. 다음은 미토역에 위치한 대형 게임센터에 놀러왔는데요. 정말 다양한 종류의 가차부터 인형 뽑기까지 미토역에서 누구나 다 즐길 수 있는 대형 게임센터 찾으신다면 여기 다녀오세요. 오늘의 마지막 일정은 미토역에서 이바라키 공항까지 이동할 예정인데 미토역 사 번 버스 정류장에서 공항 직통버스 탑승이 가능하고 직통과 경유, 버스 두 가지로 시간마다 맞춰 탑승할 수 있었답니다.
저희는 이바라키 공항까지 이동하는 직통버스를 무료로 탑승할 수 있었는데 이바라키 관광청에서 진행하는 행사 중 하나로 이바라키 내 호텔에서 숙박한 사람들을 무료로 공항까지 이동할 수 있는 관광 정책을 이용할 수 있었답니다. 직통버스는 성인 기준 일 인 천오백 엔으로 경유는 일 인 천백구십 엔으로 탑승할 수 있었답니다. 이바라키 공항버스는 이용하는 관광객이 적은 편으로 좌석 제한 없이 편하게 이동할 수 있었답니다. 먼저 이바라키에 위치한 호텔에서 일 박은 필수로 숙박해 주셔야 하는데 호텔 체크아웃 시 카운터에 숙박증명서 서류를 요청 후 유효기간은 출국일 일주일 전 서류의 인원수 작성 후 버스 탑승 시 승무원에게 제출하면 무료로 탑승할 수 있었답니다. 공항까지 약 한 시간 소요되므로 두 시 이십 분 버스를 추천드리며 공항 카운터에서 수화물 위탁과 체크인까지 모두 진행할 수 있었답니다. 무료 셔틀버스는 공항 내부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 공항 내 전단지를 대고 호텔에 작성 요청하면 작성해주시니 공항 이용하실 때 챙겨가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게 천엔. 어.
그리고 또 다른 이벤트인 천엔 렌트카는 이바라키 내 일 박 이상 숙박 시 이용할 수 있는 관광객 혜택으로 이 인 기준 칠십이 시간까지 칠천 엔으로 이용할 수 있어 자세한 혜택 정보와 이용 기간은 더보기 참고해주세요. 이바라키 공항은 규모가 큰 편은 아니지만 최근 일본에서도 뜨고 있는 한국행 가성비 공항으로 이용하고 있는 일본 현지인들도 정말 많이 있었는데요. 공항 이 층에는 공항 전경을 볼 수 있는 테라스가 위치해 있어
우리가 저거 타나 보다.
이착륙하는 비행기도 편하게 구경할 수 있었답니다. 이 층에는 이바라키의 특산품을 이용한 식당가부터 가차샵, 카페와 굿즈샵이 위치해 있고 공항 내부에 위치한 면세점은 작지만 다양한 종류의 기념품이 있어 출국 전 간단한 기념품을 구매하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일본 여행하면서 보지 못했던 위스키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 꼭 한번 구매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겁나 귀엽네, 씨.
아, 이거 좀.
공항 규모는 청주공항보다 작은 규모라서 내부 구경거리는 없지만 빠른 수속과 탑승까지 정말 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답니다. 탑승 예정인 비행기까지는 공항에서 도보로 이동해야 하며 이바라키의 마지막 일정도 에어로케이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나요? 마지막 일정은 짧은 일정이었지만 이바라키 여행에서 총 일주일 중 경비 포함 팔십만 원대로 다녀올 수 있었는데요. 이바라키 여행은 추후 요약본으로도 정리해드릴 예정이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궁금한 여행 정보는 댓글 남겨주시고 자세한 여행 정보는 영상 마지막과 더보기 참고해주세요.